저녁을 먹으러 로마 시내를 나왔는데, 오! 갑자기 종이 울린다. 난 완전 미친 타이밍에 카메라를 켠 것이다. 길을 걷다 종소리를 듣는다. 이 얼마나 멋진 일인가. 네? 그런데 밥을 어디서 먹어야 될지 정말 모르겠다. 아, 십 유로를 주고 이것이 합당한 선택인지 모르겠지만 그냥 배가 고파서 시-, 시켰다. 지금 반쯤 먹었다. 먹으면서 무슨 생각이 드냐면 한국과 몹시 흡사하다는 생각이 든다. 한국에서 식당에 들어가서 이렇게 밥을 사 먹는 것과 로마의 길거리를 다니다 식당에 들어가서 혼자 밥을 사 먹는 것과 다를 게 크게 없는 것 같다. <laughs> 여행이란 게 뭘까? 정말 여행의 이유는 뭘까라는 그 김영하의 책을 사서 읽어야 되나? 하지만 조금 색다른 기분이 있다. 아니다. 평소 한국에서도 나는 직원들이 직원들이 무슨 말 하는지 귀담아 듣지 않는다. 근데 여기서는 귀담아 듣지 않아도 무슨 말 하는지 못 알아듣겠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밥 먹는 분위기는 크게 다르지 않는, 않다. 음. 갑자기 문득 드는 생각인데, 한번 안 씻은 손으로 이렇게 타코를 손으로 집어 먹는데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돌고 있는데 괜찮, 안 괜찮을 것 같은데 큰일 났네. 내가, 내가 다른 나라에 와, <clears throat> 다른 나라에 와서 <clears throat> 내가 원하는 바를 제대로 표현하지 못하는 게 슬프다. 항상 타협을 해야 한다. 나는 저것과 저것을 이렇게 골라 먹고 싶었지만 세트 메뉴를 시킬 수밖에 없었다. 그 이유는 나의 의사소통 능력이 그것밖에 되진 않았기 때문이다. 이것은 원하지 않는다를 나는 못, 말하지 못했다. 그랬기 때문에 나는 불평등한 타협을 해야 했고, 여기서 느끼는 바는 여행을 하기 위해서는 진짜 여행만 그냥 하는 걸 하기 위해서는 그렇게 언어 능력은 필요하지 않는데 내가 좀 더 잘 누리기 위해서는 언어 소통이 필요하다, 그런 걸 깨닫는다. 음. 나는 그냥 저기 저기를 보면서 저기를 보면서 이렇게 맥주를 그냥 이렇게 마시면서 이렇게 길 가는 사람을 이렇게 보면서 그냥 이렇게 살고 있다. 아, 이 적적한 기분을 날려주기 위해서 사람들과 놀아야 하는데 뭔가 혼자 왔기 때문에 뭔가 놀 수가 없다. 하지만 막 여러 가지 모임이 있긴 있는데 첫날이기 때문에 생각 안 하고 있었다. 다음부터는 좀 사람들을 모아서 같이 놀아야지. 그래도 혼자서 <clears throat> 이렇게 성 같은 걸 이렇게 바라보면서 이렇게 맥주를 마시는 것도 꽤나 나쁘지 않은 그 야- 왠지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그런 느낌이라서 나쁘지는 않긴 한데, 이 풍경이 만약에 그냥 일상에 흔히 보던 풍경, 풍경이었다면은 일상에 흔히 보는 풍경이었다면 전혀 안주거리가 되지 않았을 것이다. 내가 너무 기분이 좋은 것은 내가 이렇게 로마에 와서 그냥 이렇게 맥주를 한잔 하고 있을지 누가 알았겠나. 이렇게 할 말이 없기 때문에 카메라도 켜놔야겠다. 글을 쓰고 싶은데 노트와 펜을 놔두고 왔다. 그래서 녹음을 하도록 하겠다. 그냥 저기 보이는 저 성당이 가로등 불빛에 비쳐서 주황색깔로 보이는데 그 색이 정말 은은하고 멋진 것 같다.
저 건물이 다 오래돼서 별 볼 것 없지만 그래도 뭔가 양식을 갖추고 있지 않은가. 그게 참 마음에 든다. 그리고 저거 저거 저기 저 성당에 보면은 저기 보면은 이게 그 뭔지 알 것이다. 저게 참 마음에 든다. 카메라에는 안 담기는데. 오, 이제 보니까 기둥에 기둥에 저게 있었네. 이게 뭐지? 웬 괴물이 있어, 괴물이. 진짜 재밌네, 재밌어. 그 기분이 참 마음에 든다. 집으로 돌아가고 싶어도 여기는 진짜 어딘지 모르게 너무 멀다는 거. 그게 진짜 마음에 든다. 그냥 여기가 너무 익숙한데 여긴 내가 사는 곳이 아니라는 게 너무 마음에 든다. 저 평범한 사람들이 나랑 말 한마디도 안 통한다는 게 너무 마음에 든다. 근데 길거리에 한국 사람들이 지나다니긴 한다. 중국인인지도 모르겠고. 그래도 마음에 드는 건 이 건물들과 그래서 사람들과 자동차들이 한국 게 아니라는 게 마음에 든다. 그냥 내가 지금 한국을 벗어나서 내가 사는 곳을 벗어나서 어딘가에 툭 떨어져 있다는 게 마치 우주 속을 떠도는 듯한 느낌도 들지. 그거보단 못 미치지. 우주를 떠도는 건 못 미치지. 근데 여기가 이색적이라는 것을 확실히 알 수가 있어. 그 한국에서 아무리 그 이색적이게 꾸며놔봐. 그곳은 한국이거든. 꾸며놨던 거거든. 근데 여기서는 돌아가고 싶어도 못 돌아가니까, 내가 그 비행기를 열 시간 동안 탄 거를 내가 내 몸이 기억하니까, 아, 정말 떠나 있고 싶구나. 나 이렇게 떠나 있는 게 이렇게 좋은 건지 몰랐어. 이게 혼자 있, 혼자 있는 게, 혼자 있으면서 이렇게 맥주를 마시는 게 너무 걱정이 없어. 날 죽이고 싶은 사람이 있어도 여기는 내가 어디 있는지 모를 것 같아. 나를 아무도 못 찾을 것 같아.
하... 내가 여기서 그냥 소매치기를 당하잖아? 어떻게 될까? 내가 주머니에 지갑이랑 휴대폰이랑 다 넣어놓고 그냥 모르는 사람들 어깨빵을 하고 지나가보자. 그러면 소매치기를 당하겠지? 그럼 난 어떻게 될까? 춥고 열쇠도 잊어버리고 이 길거리를 막 돌아, 떠돌아다녀야 될 거야. 근데 의지할 곳은 한 군데도 없어. 말도 안 통하지. 길도 모르지. 하, 끔찍하다기보다는 정말 대책이 없다. 와, 진짜 모르겠다 했을 때, 그래도 나는 뭔가 해결책을 갈구할 것 같아. 그냥 한국 사람들을 찾아다니겠지. 한국 사람들이 정이 깊으니까 한국 사람들한테 나의 사정을 막 이렇게 쫄라 쫄라서 막 이렇게 하다 보면은 몇 명은 걸려들겠지. 그렇게 민폐를 끼치다는, 끼치는 거야. 근데 점점 세상이, 아, 맞다 맞다. 와, 환전소를 진짜 조심해야 돼. 나는 소매치기만 조심하면 될 줄 알았거든. 환전소에서 내가 오만 원짜리를 바꿔달라 그랬는데 얼마를 부르는지 알아? 삼십오 유로인가 이십오 유로인가 막 그렇게 부르는 거야. 그 칠십오 유로였었는데 네이버에 검색하니까. 그러면서 내가 그, 아닌가? 칠십오 유로였나? 아닌데 일단 대충 그 정도 됐는데, 와, 처음에 갔던 환전소에서는 십만 원을 팔십 몇 유로에 팔지 않나. 두 번째 갔던 환전소에서는 아예 오십만 원이 이십 유로인가에 그렇게 말하지 않나. 완전 뭐라고 생각해야 될까? 그냥 그 사람들이 나쁘다기보다는, 어, 종 울린다, 종 울린다. 아, 또 종 울린다, 또 종 울린다. 그냥 내가, 내가 여기에 낯선 거지. 나라는 존재가 여기에 낯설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낯선 존재가 왔으니까 사기를 쳐도 뭐라 할 말 없지. 내가 대한민국에 있어봐. 대한민국 사람들이 나한테 왜 사기를 안 치는지 알아? 난 한국 사람이기 때문이야. 어쩌면 당연한 건데, 한국인인 내가 로마에 와서 나보고 사기치는 놈들 보고 나쁘다고 말하면은 그건 아닌 것 같아. 이곳은 로마. 나는 로마에 왔다. 로마에서는 나를 반기지는 않는 것 같다. 아니다, 반긴다고 해주자.
아, 지금 그 야경, 로마 야경 투어를 끝나고 유랑 카페에서 누가 술 먹자는 사람이 있어서 누군지도 모르는데 술 먹으러 가고 있다. 지금은 열 시를 살짝 넘은 시간인지 열한 시가 거의 다 돼가는 시간인지 모를 시간이고 집에는 어떻게 들어가는지 잘 모르겠다. 그렇다. 그게 바로 나다. 아. 예, 로마의 밤거리 골목길. 너무 대박이지 않는가. 이것은 트래비 분수. 야.
그렇게 내가 찍지 말라고. 내가 찍어줄게.
아니 왜요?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이렇게 찍어야지. 이 친구들처럼. 봐봐, 이 아저씨들처럼 찍어야지. 봐봐, 잘 찍네.
트래비 분수에 동전을 던져보도록 하겠다. 아, 어떻게? 동전.
영상에나 찍읍시다.
던져도 되겠지? 이야! 어디론가 빠진 것 같다. <laughs> Italian red beer. 오케이. 건배하자. 음, 음, 음.
신기한 맛이다.